중고트럭은 역시 아이트럭. 안녕하십니까, 아이트럭 에디터 곤잘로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차는 파비스입니다. 2023년 3월식에 주행거리가 25만 킬로가 약간 안 된 파비스 윙바디를 알려드릴 건데요. 역시나 아이트럭의 꼼꼼한 진단 과정을 거친 검증 트럭입니다. 그러면 이 파비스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23년 3월식 현대 파비스 8.5톤 상승 윙바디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22만 5천 킬로를 살짝 넘긴 상태고요. 연식과 주행거리 모두 중고 트럭으로서의 메리트가 아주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는 파비스의 풀옵션 버전인 프레스티지 트림이고요. 여기에 325, 325마력짜리 엔진을 달고 있기 때문에 파비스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6곱하기2 후축 가변축을 달고 10m 20짜리 풀 사이즈급 wing body를 달아가지고 우리나라 화물 운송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8.5톤이기 때문에 일종 보통 운전 면허로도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에어브레이크 적용된 모델임을 알 수가 있고, 또 이 프레임도 아주 꼼꼼하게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갈빗대가 확실하죠. 네, 그리고 아이트럭의 검증 트럭답게 타이어도 넉넉하게 남아 있어서 오늘 바로 인수하시고 바로 콜짐 받으러 가셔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, 이 차의 가장 큰 핵심이 또 여기입니다. 여기. 네, 구동축에 에어서스가 달려 있어서 흔히들 무진동 차량이라고 하죠. 승차감은 물론 짐을 운송하실 때도 좀 더 메리트가 있는 에어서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후축 가변축은 쓰리축 코리아에서 만든 후축 가변축이 달려 있고요. 제가 바로 이 밑에부터 보여드렸는데 이 wing body의 전반적인 컨디션도 매우 좋습니다. 10m 20짜리 풀 사이즈급 wing body로 팔레트 18장 들어가고 있고요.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상승 wing body입니다. 일반 wing body보다 높이를 1.5m까지 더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부피짐 같은 거 실으실 때 좀 더 메리트가 있죠. 그래서 이 파비스급의 상승 wing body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정말 괜찮은 매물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전반적인 캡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. 이 선 바이저는 물론이고 전면 유리도 금간데 없이 멀쩡한 모습이고, 지금 이 차는 저희가 매입해서 상품화를 진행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있지만 저희가 이제 깐깐하게 또 상품화를 해서 안팎의 컨디션을 좀 더 끌어올릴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짜잔! 네, 파비스의 프레스티지 풀옵션답게 에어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통풍은 물론 열선까지 지원하고 있고 운전석도 천연 가죽으로 덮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죽의 질감이 다른 차보다 좋다. 그런데 천연 가죽 같은 경우는 이 가죽 자체가 좀 약해서 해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보시면 네, 자연스러운 주름을 제외하면 해진 데가 하나도 없이 아주 아주 멀쩡합니다. 이런 테두리가 특히나 많이 해질 수 있는데 아주 멀쩡하죠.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저렇게 무시동 에어컨을 따로 설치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좀 차에서 휴식 취하실 때도 확실히 메리트가 있죠. 무시동 에어컨이랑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있으면 좋은, 없으면 좀 아쉬운 그런 트럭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있죠. 근데 이 크루즈 컨트롤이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사양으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AVN 모니터 시스템도 있고 당연히 내비게이션 지원하겠죠. 프론트 에어컨도 있고 운전대 열선도 있고 사이드미러 열선도 있고 rear view도 있고 E-roll도 있습니다. 네, 운전하실 때 연비를 좀 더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메가트럭의 후속 차량이잖아요. 그래서 중형급인데 이 슬리핑 베드가 메가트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넓어졌어요. 그래서 차수구를 하실 때에도 굉장히 좀 효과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이 이 파비스의 장점이죠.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이 계기판에 <laughs> 비닐도 안 떼졌습니다. 네, 주행거리는 23만 5,533km를 달린 차고요. 지금 트립 컴퓨터 상에 7,446km를 달렸을 때 연비가 나오는데 리터당 4.4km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배기 브레이크 있고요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네, 일발 시동 너무나 당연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당연히 일발 시동이죠. 일발 시동이고, 네, RPM 게이지가 안 움직여요. 엔진에 부조가 있거나 뭐 그런 좀 문제가 있는 차량들이라면 이 RPM 게이지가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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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일 건데 항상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. 그 말은 즉 엔진 컨디션이 매우 좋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그리고 변속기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이 차를 이제 주행을 하면서 살짝 몰아봤었는데, 네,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. 매우 좋기 때문에 엔진과 변속기 쪽에서 걱정하실 일은 단 1도 없다. 혹시나 이 차를 구매하고 나서 고장이 난다고 하면 1개월 그리고 5,000km 이내에서는 아이트럭이 수리비까지 지원하는 그런 검증된 트럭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이 이 차의 메리트입니다. 비용 때문에 요즘에 트럭 직거래도 많이 하시는데요. 물론 이 직거래라는 시장이 나쁜 건 아닙니다. 나쁜 건 절대 아니지만 그런 리스크가 있잖아요. 이 차를 사고 나갔을 때 고장이 나면 누가 보상해 줄 건지, 혹시 사기 피해는 아닐지, 이런 고민들을 하시게 될 텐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트럭의 모토가 투명한 중고트럭 시장을 만든다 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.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중고트럭이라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, 이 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아이트럭으로 들어오셔서 이 차의 특징이나 가격 같은 거 한 번 더 보시고 02-4949-8989로 전화 주시면 이 담당 실장님께서 좀 더 자세하게 그리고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아이트럭 에디터 곤잘로였습니다. 안녕!